반자율 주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세트 버튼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실행이 되고요. 멈춰있는 상태에서는 이십부터 실행이 가능하고, 주행을 하실 때에는 그 주행하시는 속도에 맞게끔 맞춰져서 세팅값이 정해지게 됩니다. 취소하시고 싶을 때는 캔슬 버튼을 누르시거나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작동이 중지됩니다. 차간거리 버튼은 이 버튼에서 총 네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원하시는 설정에 맞게끔 차간거리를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알이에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전에 세팅했던 반자율 주행의 세팅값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